오늘 아침 일찍 우리 맨국본 회원님께서 여기 홍매화 사진을 저한테 보내줘 가지고요. 제가 직접 가서 보고 싶어 가지고 제가 이른 시간에 이렇게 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지금 카메라 셔터를 누르면서 나름대로 아름다운 꽃들을 이렇게 담고 있는데요. 홍매화, 분홍색, 그 다음에 붉은색, 그 다음에 백매화, 정말 아름답습니다. 여기는 백매화 꽃인데요. 파란 하늘과 함께 이렇게 어우러져 가지고 정말 아름답습니다. 새소리도 청아하게 들리, 들리고 그러는데요. 함께 전체적으로 소나무, 오래된 소나무 전경들과 함께 이렇게 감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교회 건물 앞에 홍매화가 활짝 이렇게 피어 있는데요. 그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 건물은 순천 복음교회 건물입니다. 예로부터서 이 홍매화 나무는 주술적인 의미도 조금 있는, 있다 그러는데요. 홍매화 나무를 심으면 집안의 액운을 물리치고 행운을 가져다 준다 해가지고 집에 이렇게 홍매화 나무를 심고 한다 그럽니다. 옆에 있는 오래된 고목들과 어우러져 가지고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건 배롱나무인가요? 이제 조금 있으면 여기에 아직은 피지는 않았는데요. 아름다운 벚꽃들도 함께 피어나면은 더 멋진 봄의 꽃의 잔치가 될 것 같습니다. 흔히 일찍 피는, 봄에 일찍 피는 홍매화 나무, 그 다음에 개나리들은 봄의 전령사라 그러는데 정말 오늘 날씨도 따스합니다. 이제 완연히 우리한테 봄이 찾아왔습니다.
이와 같이 맨발 걷기는 이렇게 자연과 만나는 것입니다. 따스한 햇살과 함께 신선한 산소, 그다음에 땅에 주는 자유전자, 음이온을 받아들이면서 건강해지는 이 맨발인의 삶, 천지인의 삶이 바로 맨발 걷기입니다. 아, 여기는 완전히 홍매화 동산입니다. 아, 좋습니다. 오늘은 삼월 십사일인데요. 다른 작년과 다른 해에 비해 가지고 이 홍매화 피는 시기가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늦, 늦어졌다 그럽니다. 이월 말부터 삼월 초까지 계속되는 추위 때문에 이렇게 홍매화 개화기가 조금 늦어졌는데요. 늦은 만큼 더 이렇게 소중하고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모든 꽃은 오래 가지 못합니다. 우리가 하무십일홍이라 그러는데요. 인생의 허무함을 나타내는 하무십일홍이라 그러는데, 어쩌면 이렇게 오래 피지 않고 일정 기간 이렇게 우리를, 우리에게 즐거움과 기쁨을 주기 때문에 더 소중한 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홍매화나무 터널을 이렇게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하얀 매화, 백매화입니다.